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미있는 주제를 소개하고 여러분들께서 투표하는 연애 랭킹쇼! 반갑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재밌는 주제 다뤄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오늘의 주제입니다. 가면라이더 빌런으로 출연하면 어울릴 한국 배우는 누가 있을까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가면라이더에서 대립하는 존재로 개인과 다크라이더라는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요. 그 부류를 연기하시는 많은 일본 배우분들이 많으신데 과연 한국 배우분들 중에는 어떤 배우분들이 출연하면 좋을지 커뮤니티 채팅창을 통해서 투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이 5가지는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투표해주신 것들을 이제 선정해서 후보로 올렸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가면라이더 빌런으로 출연하면 어울릴 한국 배우는 첫 번째로 어울리는 한국 배우는 손석구님입니다. 손복스 너무 좋아요. 영화 범죄도시2의 메인 빌런으로 강해상 역으로 아주 무섭게 소화해 많은 분들에게 감명된 분이시죠. 앞뒤 가리지 않고 달려드는 사이코패스 살인마를 잘 표현해냈고 액션 연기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었는데요. 가면라이더에서도 비슷한 캐릭터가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오자 아사쿠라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사이코패스 성향이 강한 살인마 역을 맡아 20년이 훨씬 지난 지금도 팬들에게 아직도 강한 인상을 남겨주고 있는데요. 광기 어린 눈빛과 날렵한 액션이 큰 공통점을 보여주며 가면라이더 오자 아사쿠라 역을 배우 손석구님께서 연기하면 찰떡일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 사람이거든? 이 사람이야? 왜 말을 안 해?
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
<laughs> 살짝 그 눈에 사연이 있네.
이 사람? 이 사람?
<laughs> 저는 오히려 막 센 인상보다는 부드러운 인상인 사람들이 살인마를 하고 의외로 얘가 살인마라고? 이런 인상인 우리 살인마였을 때 더 소름 돋고 무섭다?
그러니까 강아지상이 사이코패스에서 살인마 이런 느낌.
맞아, 맞아. 근데 저는 사실 되게 인상 깊었던 거는 예전에 박해진.
아, 그 나쁜 녀석들?
네, 박해진이요.
살인자는 최고는 민시영이지.
<laughs> 너 나 좋아했지?
악마를 보았다. 내가 너 좋아하는데? 이게 최고지.
네.
근데 다음 후보가 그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 안 그래?
가면라이더 빌런으로 출연하면 어울릴 것 같은 한국 배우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어울리는 한국 배우는 최민식 배우님이신데요. 연기에 있어서 엄청난 에너지와 캐릭터 몰입력이 특징인 대한민국 대표 배우 중 한 명이신데요. 메소드 연기를 기반으로 한 강렬한 감정 표출과 특유의 카리스마나 분위기 조성 능력으로 느와르, 액션, 스릴러 장르의 무게감 있는 캐릭터뿐만 아니라 사이코패스, 찌질하고 비열한 범죄자 이런 사실상 모든 배역을 소화할 수 있을 정도의 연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최민식님께서 가면라이더 악역으로 출연하게 된다면 가면라이더 오마지오, 사지타리우스 조디아츠, 테러 도하트 등 시리즈별 최종 보스 역할로 강력하고 분위기만으로 압도시키는 역할이 어울릴 것 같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최민식님이 어울릴 것 같은 빌런 역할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왜 웃어?
아, 최민식이 악당을 했다 상상해보면 최민식이 내가 주인공 이기면 안 되니? <laughs>
<laughs> 생각하고 아까 그 지문에 나왔던 그런 역할들이 이런 배우들이 해.
아, 살짝 그 카리스마가 조금 있긴 있으세요. 그 얼굴에서 나오는 그 아우라가 있어요. 네.
그걸 기준으로 얘기.
아, 좀 잘 고르신 것 같아요, 이번에.
아, 그래. 아까는 아니었어?
아, 아까는.
<laughs>
그리고 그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그 이응 들어가는데 이름에.
어디 나와?
어떤 내용을 얘기해주면
좋게.
아, 이름이 기억이 안, 잠깐만, 저.
작품만 말하면 알 것 같아.
잠시만요.
나 이런 첫 번째.
응, 응, 응.
아, 무쿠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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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금수.
아, 응수님.
나도 이 사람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 아, 뭔 소리 하는지 알겠다.
맞아요, 맞아요. 응수 배우.
뭔지 알겠다.
아, 맞아. 목고나블루가 이게 있었구나.
이거 찾기 힘들었어? <laughs>
가면라이더 빌런으로 출연하면 어울릴 한국 배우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 어울리는 한국 배우는 마동석 배우님입니다. 거칠고 카리스마 넘치는 외모와 거대한 활등, 다부진 체격과 두 팔 덕에 강인한 청년 같은 상남자 이미지가 풍겨서 마초, 강력계 형사, 깡패, 전직 격투기 선수 등 이런 배역들을 주로 맡아왔는데요. 이에 그치지 않고 어딘지 허술한 구석에 있는 개그 캐릭터도 좋아합니다. 가면라이더 빌런 캐릭터에도 거칠고 강한 악역들이 많은데요. 용병 출신으로 강철 같은 육체와 파워 타입의 격투술을 구사하는 메탈 무턴트, 딱딱한 피부는 총알도 튕겨내며 악어의 특성을 가진 크로커다일 오르페도, 은빛의 투구와 갑옷을 입고 있으며 무지막지한 괴력을 자랑하는 가멜 등 강력한 괴력을 가진 빌런들이 배우 마동석 님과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예상이 듭니다.
이런 느낌들.
진짜 어울릴 것 같아요.
혹시 영화 많이 본 거 있어? 마동석.
너무 좋죠. 러블리. 마동석 하면은 사실 뭔가 이런 으악 이런 느낌도 있지만 진짜 러블리하다 진짜.
범죄도시 안 봤어?
네. 그럼 one two 한번 나중에 시간 되면 봐보도록.
오, 대리인이죠. <laughs> 안 봤다면서.
가면라이더 빌런으로 출연하면 어울릴 한국 배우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로 어울리는 한국 배우는 박성웅 배우님입니다. 신세계 이준구의 캐릭터가 워낙 강했던 데다 작품도 상당히 성공해서 대중들 뇌리에 박혀버렸기 때문에 정치가, 기업가 등 고관대작 역할까지 소화해내는 method 배우입니다. 187cm라는 훤칠한 키와 단단한 체격, 강렬한 인상으로 어디서나 그의 존재감은 묵직한데요. 과연 가면라이더 속 어떤 악역이 어울릴까요? 겐부 코퍼레이션 초대 사장이자 설립자이자 에그제이드 최종 보스 가면라이더 크로노스, 쇼이치의 목을 빼앗아 온갖 악행을 저지른 외계인 에볼트, 대기업 총수이자 실상은 잔인한 성격을 가진 가면라이더 베르데 등 겉모습은 신사적이지만 내면이 과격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잔혹한 캐릭터를 소화하는데 박성웅 배우님만큼 소화한 사람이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약간 기업가나 정치가나 아니면 대기업 사장 느낌들?
근데 그분도 어울릴 것 같은데 이분이랑 좀 닮은 분이 닥터 차정수.
아, 이 사람? 이 사람?
맞아요, 맞아요.
아, 이 사람.
이분도 되게 얼굴이 뭔가 천의 얼굴인 느낌이시더라고요.
아,
착한 것도 어울리는데 이런 뭔가 빌런들.
아.
아, 이병헌도 좀 어울리잖아요.
병원이 아까 너무 비싼데?
<laughs>
얄쌍한 사람들 어울리는 것 같다.
근데 저 아까 그 말씀드린 그 배우분도 어울리잖아요.
아까 나온 거 말고.
아, 동수요?
아니에요, 무슨 말이에요.
닥터 신정순 나왔던
아, 그 사람. 아, 그 사람 더 어울리긴 하다. 파국인데?
안 맞는다.
<laughs> 우리 파국이다.
가면라이더 빌런으로 출연하면 어울릴 한국 배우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로 어울리는 한국 배우는 김소연 배우님인데요. 딕션, 표정, 감정 등 연기가 모두 완벽하다고 할 수 있으며 선역이면 선역, 악역이면 악역 모두 완벽히 소화해낼 수 있을 정도로 연기 스펙트럼이 넓은 배우입니다. 펜트하우스에서 천서진 역을 맡아 매주 소름 끼치는 명연기를 선보이며 새로운 여성 악역의 이미지를 만들었는데요. 가면라이더 속에서도 매력적인 여성 악역이 많은데요. 연기를 사용하는 검사 가면라이더 사밀라, 인공위성 아크의 사자 마지, 그리고 가이무의 외전에 나온 최종 보스 가면라이더 실피 등 고혹하고 우아한 여성 악역들이 많습니다. 이와 같은 캐릭터를 카리스마와 매혹한 매력을 가진 김소연 배우님께서 연기를 하게 된다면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보통 이런 느낌이나
요분 좀 귀여우신 것 같다. 근데 이분 진짜 매력 있는 페이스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실제로 손예빈이라고.
아, 진짜요?
아,
김소연 배우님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난 그 사람도 생각했거든. 김소연. 그 스카이캐슬.
아!
근데 원래 여자 액션하면 하지원 많이 꼽잖아.
아, 그쵸.
악역으로서는 모르겠어.
맞아요. 좀 선한 이미지여가지고.
선한 이미지라서.
근데 최근에 올라온 새로운 배우들 중에 센캐가 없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거의 그런 것 같아. 참 힘들다, 매칭시키기.
그러니까 쉽지 않다, 쉽지 않다.
<laughs> 접을까?
벌레예요, 설마 얘도?
오, 어떻게 알았어?
저 밑에 달려있는 게 벌레 날개같이 생겼어요.
오, 어떻게 알았어?
아, 벌레.
용왕개미.
아,
짐승 거.
저 그냥 팅커벨 시켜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가면라이더 빌런으로 출연하면 어울릴 것 같은 한국 배우분들 어떤 분들이 계실지 같이 얘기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어느 분이 어울릴지 잘 생각해 보셨나요? 저는 생각하기가 너무 어렵답니다. 저희 김소연 배우님 말고 우리 여자 배우분은 또 누가 어울릴지 아시는 분이 있으면 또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궁금하네요. 저희가 지금 소개해드린 5명의 후보들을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기에 가장 어울릴 것 같은 후보를 필수님 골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너무 좋았고요. 저희 계속해서 또 다양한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쭉 가시는 거죠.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